아멘. 감사합니다. 이사야 십 장, 이사야 십 장 오 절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만 읽겠습니다. 어제 구 장에서부터 십 장 사 절까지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이사야 십 장 오 절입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길이 질빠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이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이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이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 미쳤나니 그들의 조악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양을 주음 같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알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신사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니 남은 자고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내 백성이 바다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미 몽둥이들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마귀를 드신 바 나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아멘. 하나님의 음, 진노는 말씀을 보내건만은 저들이 깨닫지 못하고 교만하며 징계하고 맞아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심지어 불의한 법령을 만들어서 그 불의한 말들을 기록할 만큼 타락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손이, 진노의 손이 여전히 켜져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음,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던 그 방법은 앗수르를 사용해서 이제는 음, 하나님의 진노가 앗수르를 향해서 이제 나타나지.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이 내 마음속에 앗수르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어요. 내 마음속에 되어 있는 이 앗수르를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오늘 우리 새벽에 기도할 문제입니다. 오늘 오 절에 읽은 대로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지도 하면서 이제 진노가 앗수르에게 임하는 건데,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고 그 손에 몽둥이는 내 분노라. 하나님의 앗수르를, 그 백성을 징계하는, 심판하는 도구로, 막대기로, 몽둥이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하지 않은 나라를 치게 하고 그 탈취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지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의 어려움과 이것이 어쩌다가 그냥 바이러스 하나가 세계를 뒤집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거를 보지 못한다면은 믿는 사람이 아니지요. 그런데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앗수르 사람들은 그렇게 세계를 지배하고 몽둥이로 치고 칼로 정복을 하면서 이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하신다라고 생각하는 건 전혀 생각할 수가 없겠지요.
그냥 내가 힘이 세고 무력이 있고 전쟁의 그 전력이 있어서 내 힘으로 파멸하고 온 세계의 경계를 걷어치우고 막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앗수르는 그렇게 행했다는 거예요. 칠 절에서부터 그 십일 절 쭉 그 말씀이지요. 그래서 십일 절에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 그의 우상들에게도 행하지 못하겠느냐. 내 모든 나라 다 정복하고 했는데 저 사마리아 뭐 예루살렘 저거야 그 얘기잖아요. 그러므로 십이 절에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 그 열매, 높은 눈의 자랑 다 이것을 벌하시리라. 왜요? 십삼 절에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차고 쭉 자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십오 절에 하나님이 가소롭다 이놈아 하면서 도끼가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는 것처럼 톱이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세하는 것처럼 막대기가 자기를 든 자를 움직이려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자만하고 자랑하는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야 하면서 징계한다는 거지요. 보세요. 우리의 신앙과 삶에 주의하고 또 주의할 이 싸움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힘들고 또 중요한 싸움이지요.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내가 구원받은 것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구원받은 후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봉사하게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를 사용하시는 것이고 감사하고 영광 돌릴 것뿐이지 나를 드러내거나 나를 자랑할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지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입술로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할처럼 내 마음속에 그래도 내가 잘해서 내가 했지라는 그 마음이 드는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니 이 싸움이 어려운 싸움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 쭉 앗수르를 이제 심판하지요. 바벨론에게 앗수르는 완전히 무너지잖아요.
그 세계를 움직이던 강대국 앗수르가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또 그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되는 거지요. 이십 절서부터 쭉 그날에 이스라엘 남은 자들이 야곱 족속의 피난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면서 남은 자, 야곱의 남은 자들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 남은 자만 돌아 남은 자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의 끝까지 행하실 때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되고, 그 뒤에 우리가 읽은 내용은 또 앗수르가 애굽이 너희를 치고 괴롭히던 것처럼 힘센 강한 나라들이 너희를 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하나님이 너희를 향해서 분을 그치고 저들을 징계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신 바 이제 애굽에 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실 것이고, 이제는 무거운 짐 네 어깨에서 벗기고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게 되리라. 하나님의 그 진노의 손길을 거두심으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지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두려워하고 조심할 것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앗수르, 내 마음속에 주어질 수 있는 앗수르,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하는 이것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되고 버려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잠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사용하신다면 그것을 그냥 감사할 뿐이고 영광 돌릴 뿐이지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거예요. 이 부분이 싸움이 어려운 거지요. 그래서 간혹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내 중심에서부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 올리지요. 그래도 우리 마음속에 어떤 일을 우리가 행할 때 문득 문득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철저하게 우리의 그릇을 만들어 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껏 부으시고 축복하시고 우리를 쓰실 텐데 우리의 마음의 그릇이 여기까지 잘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릴 수 있는 그 마음의 그릇이, 은혜의 그릇이, 축복의 그릇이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 많이 하면요, 위험해요. 무너져요. 교만해져요. 영광을 가리우게 되어져요. 갈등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이 가장 두려운 것이고 어려운 싸움이에요. 이해 가시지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몽둥이로 쓰임받지 않게 하시고, 교회 속에서도 목회자를 깨닫게 하고 힘들게 하고 몽둥이로 쓰임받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목회자를 힘들게 하는 사람 몽둥이로 쓰는 거예요. 저를 깨닫게 하냐고. 그래서 제가 미워하지를 않아요. 어떤 일이 있어서 기도하기, 아, 하나님께서 나로 깨닫게 하시는구나 하지 미워하지는 않아요. 근데 몽둥이로 쓰임받는 것은 불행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 내가 자고하지 않도록 나를 쓰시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면 나는 거죠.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내 마음속에 앗수르라는 이 제목을 보면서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앗수르가 없게 해주세요. 내 마음속에 앗수르를 내려놓게 해주세요. 온전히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은혜와 축복의 도구 하나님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 절 한 절 해석을 안 하니까 좋네. 편하고 빠르고. 사백이십사 장 좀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있으면 쉬운 성경 보면 거의 다 되어져요. 사백이십사 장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소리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주님의 뜻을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믿으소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소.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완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설교가 짧고 찬양이 많으니까 좋네. 우리 주여 부르면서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내 마음속에 앗수르를 내려놓게 하시고 없게 하소서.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셨습니다. 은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속에 앗수르, 하나님 내 마음속에 앗수르 온전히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의 능력 가운데 붙잡으시고 도우시고.